大家好，我是中文讲师全美玲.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원어민 강사 권미령입니다. 여러분, 베이징에 여행 갔을 때 야경이 좋은 호텔에서 묵고 싶을 때 여러분은 어디를 갈 건가요? 저는요, 왕푸징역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왕푸징역, 중국어로는 왕푸징站이에요. 네, 왕푸징 왕푸징역에는 왕푸징역이라는 거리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뜻일까요? 네, 왕족과 귀족의 저택이 모인 곳에 왕족과 귀족의 저택, 왕후. 그리고 이곳에 우물이 있어서 우물, 징. 그래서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이 왕푸징이에요. 왕푸징역이라고 불리는 이곳은요, 베이징 시중심에 위치한 거리로 근처에는 대형 백화점, 쇼핑몰, 서점, 커피숍 등등이 즐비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근처에는 꾸궁, 톈안먼 등 관광 명소가 모여 있어서 베이징의 타 지역보다는 관광객들을 위한 호텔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려한 거리의 야경과 옛 명소의 고요한 야경을 한눈에 확인해 보고 싶다면 왕푸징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하룻밤 묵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같이 가볼까요? 자, 그러면 바로 맛보기 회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 같이 볼게요. 您好，预订了吗? 자, 따라 해볼게요. 您好，预订了吗? 그렇죠. 꼭 따라 해보셔야 돼요. 자, 무슨 뜻인지 같이 볼게요. 您好，您 당신이란 뜻입니다. 好는 그죠? 좋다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좋다. 그죠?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您好. 존댓말이죠. 您好.预订了吗? 무슨 뜻일까요? 预订은 예약하다. 그죠? 预订了는 그렇죠. 예약했어요. 완료죠. 자, 预订了吗는 그렇죠. 吗는 문장 맨 끝에 와서 의문을 나타내요. 그럼 预订了吗는 그죠? 예약하셨나요? 라는 뜻이에요. 자, 문장 같이 따라 해보는 거예요. 자, 您好，预订了吗? 네, 좋습니다. 그러면 현지 직원들이 아무리 친절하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천천히 하지는 않아요. 자, 정상적으로 발화 속도는 您好，预订了吗? 이런 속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하셔가지고 빠른 속도로 전환이 가능해야 돼요. 그리고 원어민이 하는 발화 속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반복해서 연습하셔야 돼요. 아셨죠?
자, 어떻게 대답을 했나요? 같이 볼게요. 对，是在网站预订的. 자, 같이 읽어볼게요. 对，是在网站预订的. 무슨 뜻인지 같이 볼게요. 对, 맞다 라는 뜻이죠. 是 뭐뭐뭐 이다. 在, 그죠? 어디 어디에서. 어디에서? 网站, 网站은 웹사이트, 인터넷, 그죠? 预订, 预订은 예약하다. 的, 그죠? 그래서 웹사이트에서, 인터넷에서 예약을 했습니다 라는 뜻으로 풀이가 되겠네요. 여러분, 여기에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볼게요. 是, 우리가 익숙하지 않는 的가 나왔어요. 이 是的라는 건요, 한 세트예요. 자, 한 세트인데 무슨 뜻이냐면은 강조예요. 강조 구문이라고 하거든요. 하나의 패턴 같이 기억해 볼게요. 是的,是的. 중간에 시간, 장소, 방식, 수단이 오면서 이런 것들이 강조가 돼요. 자, 본문에서 보면은 웹사이트에서 예약을 했어요. 인터넷에서 예약을 했어요. 얘가 강조가 된 거예요. 한국어로는 사실 저 인터넷에서 예약했습니다. 별로 강조된 것 같지 않잖아요. 하지만 강조가 됐다는 거. 뭐 모바일, 뭐 아니면 전화로도 예약이 되잖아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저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어요. 이게 은근히 강조가 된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시간, 장소, 방식, 수단이 온다고 했는데 이게 강조가 된다고 했는데 시간을 예로 들어볼게요. 자, 저는 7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볼게요. 저, 我, 그 다음 是가 바로 와요. 我是, 그 다음 7년 전, 7年前, 그 다음 오다, 来, 그리고 바로 的가 오는 거예요. 是的 한 세트라고 했죠. 我是7年前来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셨죠? 자, 추가적으로 중국인들은 是를 빼서 말을 해요. 자, 저 7년 전에 왔어요. 我7年前来的. 是를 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我도 뺄 때가 있어요. 7年前来的.